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 교섭단체 대표연설이 지금 연일 화제입니다.
예.
청와대와 여당, 꼰대, 수구, 기득권, 이 꼰수기로 지칭을 하면서 일자리 증가 문제부터 비정규직, 또 국가채무 증가, 가상화폐 보호장치 부재, 여기에 또 부동산, 뭐 코로나 대응, 탈원전 정책까지 거의 뭐 전 분야를 비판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뭐 야당 원내대표니까 뭐 비판할 수 있다고 봐요.
음.
근데 저는 너무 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구, 그러니까 심했다는 표현보다도요.
아, 너무 심했다. 네.
뭐 제가 볼 때 그런 모든 비판으로부터 과연 그런 국민의힘은 자유로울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수구라고 얘기하고 오팔육을 몰아붙이는데요.
음.
오팔육이 정치권에 들어올 때 그러면 국민의힘 의원들 그 당시에 오팔육이 삼팔육 때 그때 국민의힘이나 그 전신에 뭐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신한국당 뭐 이런 이런 당들 과연 자기들 스스로 돌아볼 때 그런 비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비판할 수 있어요. 뭐 충분히 야당은 비판할 수 있고 그걸 통해 정치적으로 본인들의 이익을 얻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몰아붙이면서 마치 본인들은 선이고 상대방은 악인 것처럼 표현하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비판할 건 하고 잘한 건 칭찬하고 이런 모습이 함께 들어갈 때 국민들이 그 정당에 대해서 호응하지 않겠습니까? 뭐 자기들은 다 잘했고 모든 게 다 정권 탓이라고 몰아붙이는 것이 과연 책임 있는 제일 야당의 모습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모든 것을 비판적 시각에서만 접근해서 봤을 때는 본인은 돌아보지 못한다고 하는 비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점.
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야당이 비판하는 것은 정치적으로 본인들한테 유리한 환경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전략적인 선택이에요. 그리고 대선을 앞두고서 어쨌든 여론의 지형을 현 정부의 실책에 집중해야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만 본인들에 대한 반성이나 겸손함 없이 무작정 비판으로 모든 걸 끝낸 것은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또 여기에 오팔육 운동이 국가를 사유화되어 가고 있다면서 운동권 경력으로 삼십, 사십 대 국회의원 하더니 사십 대, 오십 대가 돼서는 국가 요직을 휩쓸었다. 꼰수기가 돼 대한민국에 가장 많은 해악을 끼쳤다. 이렇게 또 목소리를 높였는데 꼰대 프라임, 프레임을 정권에 좀 붙이면서 공정, 민생으로 좀 차별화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아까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오팔육 세대가 다 꼰대냐.
음.
물론 오팔육 세대가 삼팔육에서 학생운동 하다가 정치권에 들어왔고 그것이 기득권 세력이 된 건 맞죠. 그걸 뭐 부인할 사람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면 그 사람이 다 꼰대가 돼서 지금 다 모든 걸 소위 말하는 말아먹는 그런 위치에 있었냐. 그건 저는 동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정 부분 기득권 세력이 되면서 변질된 부분에 대한 비판을 할 수 있지만 그 오팔육 세대가 운동권에서 들어와서 지금까지, 지금도 오팔육, 오팔육 세대 중에 정말 그 재산 별로 없이 정치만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걸 다 뭐 몰아가지고 오팔육 세대는 다 뭐 막 파렴치하고 꼰대들이고 이렇게 몰아가는 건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그럼 국민의힘 내에 지금 그 의원들 중에 이런 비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되는지 제가 묻고 싶어요. 제가 그냥 한 가지만 얘기해 볼까요?
음.
그렇게 꼰대 얘기하셨는데 최근에 이준석 대표가 사무총장으로 한기호 의원을 지명을 했습니다.
네.
그분 사무총장 됐잖아요. 그분의 과거 전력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어요. 오일팔 쿠데타에 대해서 지금은 그게 나쁘다고 얘기하시지만 나중에는 그게 더 다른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네.
그리고 본인이 군 장성 출신이에요. 별 세 개. 그런 분이 군에서 그 임신한 군인이 과로로 쓰러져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한 줄 아세요? 그 여, 여자, 그 군인의 책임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리고 화천군이 그분이 지역구인데 화천군에서 학생들 사이에 폭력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거 폭력 사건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 국회의원이라고 뭐라고 한 줄 아세요? 그건 부모의 책임이다. 부모가 제대로 교육 못해서 그런 일이 발생했다.
음.
자, 그러면요. 이준석 대표가 그렇게 어, 우리 사회의 어려운 분들, 또 소수계층, 그다음에 여성 이런 분들에 대해서 배려하는 마음을 갖겠다고 얘기하고 출발했는데 결국 사무총장이 앉힌 분이 그런 막말한 분이어야 됩니까? 그러면 정말 국민의힘에서 예컨대 지금 뭐 여러 가지 부동산 문제 때문에 논란이 되는 의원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전봉민 의원 잘 아시는 것처럼 부산에 지역구 있는, 지역구 두고 있는 분, 그분 물론 탈당했습니다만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본다고 하면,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남의 나라에 손가락질 하지만 그게 본인들한테는 과연 공정하고 또 본인들한테는 깨끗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지 하는 부분들은 깊이 고민하면서 얘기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비판은 할 수 있지만 자신도 좀 뒤돌아보면서 어느 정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들리는데요. 근데 이번에 보수 정당이 항상 가지고 나왔던 북핵 안보 외교 문제는 전혀 거론을 하지 않았어요.
예. 예.
이걸 보면 좀 보수의 변화 엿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이게 그 보수의 변화라기보다는 안보 이슈는 계속 가지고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이준석 대표가 당선되는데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던 게 천안함 사건이잖아요. 그거 거기 가서 눈물 흘리고 또 당선되고 나서도 대표되고 나서도 본인이 현충원, 대전 현충원 찾아서 어, 서해 그, 어, 참전했던 장병들 그리고 천안함 어, 장병들 그 위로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저는 그거 잘했다고 생각해요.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네.
그 안보 이슈는 계속 가져갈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럼 이번엔 얘기 안 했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선을 앞두고서 현 정부의 실정을 부각시키려는 의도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대표연설을 통해서 현 정부와 민주당의 실정, 실패를 적극적으로 부각을 시켜서 그걸 통해서 여론을 국민의힘에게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겠다는 거죠. 즉 어, 대안 세력으로서 국민의힘이 갖고, 국민의힘이 대안 세력으로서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다.
음.
현 정부는 실패했으니 정권 재창, 정권 재창출을 하면 안 되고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저는 일부러 거의 모든 대부분의 연설을 거기에 집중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안보 이슈를 포기했다고 보지 않고요.
음.
저는 안보 이슈는 계속 끌고 갈 겁니다.
네.
그러면서 현 정부의 실정 문제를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거기에 좀 더 방점을 두고 연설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안보 이슈도 계속 가지고 갈 것이다. 연설 내용에 대해서 역시 뭐 각 당의 평가는 극명하게 갈립니다.
네.
국민의힘에서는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고요. 여권에서는 혹평이 쏟아져 나왔는데 또 여권에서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삼십 대 당대표가 선출되긴 했지만 도대체 누가 원조 수구냐 이런 반박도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 비판으로부터 저는 국민의힘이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 당장이요. 지난 총선에서 백팔십 석을 민주당이 가져갔던 이유가 뭡니까? 그게 막말 때문에 그랬어요. 국민의힘 그, 당, 그 당시에는 물론 이제 다른 이름이었죠. 미래통합당이었나요?
네.
어쨌든 그, 그 전신의 정당에서 했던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면 수구, 꼰대 이런 부분은 사실은 지금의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예요. 물론 뭐 지금 바뀌고 있으니까 그걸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음.
바뀌는 것은.
네.
그러나 그것이 불과 일, 이 년 전만 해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정당이 마치 자기들은 아무도 아무것도 그런 것과 연관 없는 것처럼 얘기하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함께 반성해야 된다는 얘기 하는 겁니다. 저는.
네.
국민들이 볼 때는요. 왜 그 당시에 그럼 국민의힘에게 그렇게 외면하고 민주당이 백팔십 석이나 되는 의석을 밀어줬겠습니까? 국민의힘에 실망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바뀌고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본인들이 이 년 전, 일, 이 년 전에 있었던 그런 일들은 전혀 얘기 안 하고 민주당이 다 잘못했다는 식으로만 얘기하면 국민들이 볼 때 이걸 받아들이겠냐는 거예요, 제 말은.
음.
그러니까 누가 누굴 보고 욕을 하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네.
그 부분은 같이 반성해야 돼요. 국민이 정치권에서 갖고 있는 실망감에 대해서 여든 야든 분명히 어, 어, 반성해야 될 부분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서 민주당의 실정, 실책 이런 부분을 지적했으면 어찌 보면 호응을 더 얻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그런데 본인들에 대한 반성은 일도 없고 하나도 없고 오직 어, 정권 또 현 여당에 대한 비판만 하니까 그게 사실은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저는 봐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제는요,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교섭단체도 대표연설을 했잖아요.
예.
사월 재보선 참패가 내로남불에 대한 심판과 당심과 민심의 소통 부족이었다.
음.
이런 이유였다고 이제 진단을 했는데 송영길 대표의 연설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그런 부분이 긍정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 여당 대표가 무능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스스로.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내로남불의 전형이었다 우리가. 그거 계속 국민의힘이 지적했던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이 내로남불 하지 말라고 계속 정권 바뀌니 계속 지적했어요 민주당이. 그거 인정했습니다.
음.
저는 이런 모습이 더 국민들한테 다가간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반성하고 제대로 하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국민의힘에게 좀 아쉬운 부분은 그런 부분이 함께 포함됐다면 저는 충분히 더 어제 했던 연설이 설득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음.
그런데 그런 부분이 빠진 상태에서 무작정 비판만 하니 국민들이 볼 때는 뭐가 다르냐 너희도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고, 저는 송영길 대표의 그런 예, 그런 얘기를 긍정적으로 평가해요. 깊이 반성해야죠. 무능, 무능했죠, 사실은. 여러 가지 뭐, 물론 잘한 부분도 있습니다. 현 정부가 뭐 전부 다 못했다고 보지 않지만 부동산 정책이나 이런 부분에 또 젊은이들의 마음을 얻지 못한 부분은 분명히 잘못했어요.
네.
그거 반성해야죠. 내로남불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이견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가 직접 나서서 무능과 내로남불에 대해서 반성하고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것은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해요. 일반적으로 이, 이, 그 국회 대표 연설에서 그렇게 어, 처절하게 반성하는 게 많지 않거든요.
네.
그런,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송영길 대표의 그런 모습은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전당대회에서 제기했던 오 대 핵심 과제를 좀 강조를 했습니다. 뭐 반성 행보를 걸은 만큼 대표 연설에서는 그런 부분도 보였지만 미래 비전을 참 많이 제시해서 이런 부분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먼저 이번 연설에서 청년을 스물한 번 거두, 거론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난 이공삼공 세대 민심을 좀 다독이겠다 이런 의지를 보였는데 청년 특임장관 신설 제안했는데 이건 어떻게 보셨어요?
예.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뭐 그게 전혀 의미 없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게 특임 장관을 만드는 것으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보진 않아요.
음.
물론 그것도 이제 국민의힘이 비판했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에 일정 부분 비판적 입장인데요.
네.
특임 장관, 물론 이게 뭐 선언적 의미 또 어떤 그 상징적 의미가 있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만, 특임 장관 한 명 세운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청년들의 마음을 얻으려면 정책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할 건지, 또 지금 청년들이 불만을 갖고 있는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우는 게 필요하지, 지금 뭐 특임 장관을 세운다고 해서 청년 돌아선 청년들의 마음이 돌아올 거다 이렇게 보질 않아요. 그래서 뭐 실현 가능성도 저는 좀 낮다고 보고요.
네.
특임 장관은 뭐 그 제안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성과를 내는 것은 그거보다는 실제적으로 청년들이 뭘 원하고 있는지 하는 부분에 대한 정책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게 더 맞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러니까 청년 문제를 총괄하는 청년 특임장관 신설을 제안한 건데 단순히 청년 특임장관을 뭐 신설한다고 해서 크게 이공삼공 민심이 돌아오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셨고요.
예. 예.
그리고 이 부동산 문제와 관련해선 누구나 집 프로젝트 강조했습니다.
음.
공급 폭탄에 가까운 과감한 부동산 공급 정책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예. 예, 그렇죠.
음.
그건 사실 국민의힘이 계속 주장했던 거예요. 공급 확대하라고 계속 주장했던 거고.
더불, 네네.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부분도 일정 부분 부동산 정책의 실패를 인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현 정부가 부동산 정책에 대한 일정 부분 실패했어요. 대통령도 그건 뭐 인정하셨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지금 현재 집을 갖고 싶은데 좋은 곳에 집을 가질 수 없는 형편에 있는 젊은이들이나 신혼부부들에게 좀 더 싼 가격에 누구나 집을 구매할 수 있도록, 구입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하는 비전을 제시한 건 저는 잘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공급을 좀 더 확대하고, 또 하나 확대하는 걸로 끝나면 안 돼요. 이게 이미 집을 갖고 있거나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또 그 공급이 확대된 그 물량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하는 방안들을 빨리 마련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원래 목적인 어, 예를 들면 저소득층, 그다음에 신혼부부, 청년들, 생애 처음으로 집을 갖는 사람들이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장치가 완벽하게 마련돼야 불만이 없어져요.
음.
지금까지 집이 공급이 부족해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게 아니거든요. 집은 공급이 계속하고 있는데 그 공급된 집을 또 가진 사람이 다세대, 어, 뭐 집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또 그걸 구입하고 돈만 가진 사람이 또 구입하고 이러다 보니까 공급은 늘어나는데 결국은 집 없는 사람은 계속 집이 없는 이런 구조가 계속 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근본적으로 그 공급된 그 집들이 정말 어, 청년들이나 신혼부부나 저소득층에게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함께 마련하면서 그런 정책을 쓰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방향은 맞게 가고 있다. 구체적인 방안을 이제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평가가 갈리겠네요.
네.
어, 검찰 개혁을 계속 이어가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예.
오늘 검찰 직제 개편안이 입법 예고가 됐는데 직제 개편안 마련 과정에서 검찰의 반발을 좀 심하게 샀던 법무부 장관의 직접 수사 승인 내용은 이번 개편안에서 빠졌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거 빼는 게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 법무부 장관이 검찰의 수사를 승인하는 것 자체가 검찰의 독립성을 침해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요. 그리고 법무부 장관은 어쨌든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임명권, 임명권이 대통령한테 있는데 그, 부, 그 대통령이 임명을 받은 사람이 물론 검찰총장도 임명을 뭐 대통령이 하긴 합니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검찰이 독립적으로 수사할 수 있도록 권한을 준다고 하는 건 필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법무부 장관이 승인을 받아서 수사를 하게 하는 조항을 삭제하는 것은 잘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긍정적으로 평가하고요. 또 이번에 이제 검찰에서 얘기했던 게 많은 부분 수용이 됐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그게 가장 논란이 됐었고 두 번째로 논란이 됐던 게 뭐냐면 이제 지방 검찰청들 있잖아요.
네.
지방에 있는 검찰청은 직접 수사를 하지 못하도록 돼 있었거든요. 하려면 검찰총장이 승인을 받도록 돼 있었어요. 그리고 왜냐하면 직접 수사는 반부패부에서만 하도록 그렇게 이제 직제 개편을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한, 어, 약간 제한적이긴 하지만 지방 검찰청에서도 직접 수사를 할 수 있고 할 수, 하는 것은 경제에 관련된 수사에 한해서는 직접 수사를 하도록 허용을 해놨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원래 계획보다 좀 더 후퇴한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검찰이 원하는 부분이 일정 부분 반영됐다고 보고요. 그리고 반부패부에서 직접 수사할 수 있는 육 대 권한을 계속 유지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검찰의 의견을 상당 부분 수용했다고 저는 봐요.
음.
그러니까 초기에 검찰이 갖고 있는 권한들을 많은 부분 좀 배제하고 법무부가 통제를 하려는 의도가 조금 들어있는 그런 직제안이 아니었다면 이번에 이제 검찰의 의견들을 많이 반영해서 많은 부분 검찰의 요구들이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어 저는 상당히 진일보된 그런 직제 개편안이고 검찰의 어떤 검경수사권 독립, 어, 검경수사권의 그, 어, 어, 분열, 그러니까 분리죠.
음. 음. 네.
예컨대 경찰과 검찰이 서로 견제하면서 수사하도록 하는 그 큰 틀을 유지하면서 검찰이 원래 갖고 있던 수사 능력들을 계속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구조를 갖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검찰의 반발을 최소화할 수 있는 쪽으로 네.
예.
개편안이 마련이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대선 후보 경선 일정을 원래 확정을 할 계획이었는데 또 이게 연기가 됐어요. 경선 연기론 뭐 계속될 것 같네요.
예, 그렇, 그러니까요. 좀 답답한 상황인데요. 사실 이제, 어, 그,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육십여 명이 연판장을 돌렸어요. 그 이제 연기해달라고 하는 거고, 의원총회를 열어달라는 거죠, 사실은.
네.
그, 근데 저는 뭐, 여기 이 방송에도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런 식의 대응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마 지도부 입장에서도 육십 명, 육십여 명이나 되는 의원들이 사인해서 연판장 돌려서 이거 연기하라고 계속 압박을 하고 있으니까 쉽게 결론을 못 내렸는데 빠른 시간에 저는 결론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시간을 끌면 끌수록요, 민주당에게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전혀 도움이 안 되고요. 이게 논란이 되면 경선 연기가 이제 논란이 되고 이걸 빨리 지도부에서 결정을 안 내려주면 계파 싸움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계파 싸움이 되면 민주당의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되고요. 하나로 뭉쳐도 지금 국민의힘과 대응해서 이길까 말까 한 그런 상황인데 내부에 분열이 일어나고 서로 싸우고 또 서로의 이익 때문에 서로에게 공격하고 이런 모습이 계속되면 국민들은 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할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이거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원칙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국민들이 가장 타당하다고 판단할 거라고 봅니다. 이해관계, 본인의 어떤 유불리 따라서 기존에 있던 원칙을 바꾸는 행동은 국민들에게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실망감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도부가 물론 의원들의 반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칙을 고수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뒤탈이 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끝으로 하나만 간단하게 여쭤볼게요.
예.
윤석열 전 검찰총장 출사표 언제 던질까? 이게 관심이 모아졌는데 다음 주 일요일 이십칠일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마 출사표는 그 즈음에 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대선 출마하겠다는 선언이죠. 근데 그게 입당으로 바로 연결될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네. 음.
그래서 본인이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 선언은 그 즈음 유월 말 칠월 초에 할 것 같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국민들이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니까 지치고 피로감이 쌓여서 지지율이 좀 어, 움직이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불안감 때문에 아마 이제 대선 출마를 공식 발표를 할 텐데 입당을 할 거냐, 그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좀 더 시간을 두고서 계속 관망을 할 거라고 봅니다.
음.
앞으로 국민의힘이 어떻게 갈지, 또 제삼지대에 남아서 국민의힘의 자체 후보가 뽑히고 나면 단일화하는 방향으로 갈지, 아니면 본인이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함께 경선을 할지, 이거는 여러 가지 계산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네.
뭐가 본인한테 유리하게 될지.
네.
그래서 당장 지금 국민의힘이나 아니면 언론들에서 일부 언론은 뭐 당장 입당할 것처럼 자꾸 기사를 쓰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뭐 어제도 그런 대변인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가겠다.
음.
그리고 뭐 공격하는 거, 비판하는 거 우리 일절 대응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네.
그리고 뭐, 어, 입당에 대해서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그 말은 곧 입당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시간을 두고서 입당의 시기는 조절, 조정할 가능성이 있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출사표는 이십칠일쯤에 던지더라도 입당은 시기를 좀 보고 결정을 할 것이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였습니다.